이천십일 년에 등재된 거군요. 이런 이 개새끼 내가 씹새끼. 갠데. 삼촌 유튜브는 볼 게 없어.
음, 내 유튜브는
볼 거 많은데 삼촌 유튜브에서 볼 게 없어. 찾아볼 수가 없어. 공이. 기사님 같은데?
내가 제대로 본 게 맞다면.
기사님들아. 저 타고 갈까 우리? 어?
근데 그러려니
여기서 내려서 저기로 걸어가면 되지.
좀 저번에 되는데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다시 사람 있으면 괜찮아.
그럼 되구나.
응?
시장까지 가서 건너가서 일식으로 다 국접이 나고 국접이 나고 되죠.
아, 맞네. 일로 가던가.
대 대원초도 있고.
그럼 시간 맞겠다. 아, 그럼 시간 맞겠다.
응.
그럼 우리 어디서 내릴래?
아까 내 아까 내가 시청.
아, 시청에서 일 층을 타고 가자, 그러면.
응, 그러자.
음.
그거 생각 못 약신 약신 남보다 조심 뭐.
잠깐만, 방금 내가 잘 제대로 보겠 또 여, 여성분이었다.
그러니까.
<laughs> 마스크 안 쓰고 있었고, 심지어 그 기사님 그 자주 입는 그 후드티 있다, 이가.
응.
딱 그거였어.
대원초 거기서 됐네. 이쪽에 타고.
내가 제대로 온 게 맞아, 이거는.
응. 우리는 내리자마자 이거 이거 찍 이거 사진 찍으러 아, 앞으로 밖으로 뛰어야 돼. 이 성까지 성까지 찍어야지.
이번 정류장은 양정역입니다. 다음은 부산시청입니다.
This stop is Yeongjong Station, Yeongjong Station.
정확한 진단, 편안하고 빠른 임플란트, 교정치료 잘하는 미주치과, 서울대 박사 의료진과 믿을 수 있는 과대병원역 미주치과병원, 일요일도 진료하는 미주치과병원.
잠시만 이름 누구나. 지금 그 케이스 언니 가지고 언니 가지고 내 나왔던 내 나왔던 내 바라서 도로댕이 내려가다.
저녁에 주면 되겠다.
그러니까 그러면 내 넘어가야 돼 반송. 그러면 반송 넘어가야 돼.
내일 갖다 주면 되잖아.
응, 내 전에 가다 주면 되겠다. 내 전에 반송. 그러면 우리 서, 만나면은 서동세 되겠네. 당신 이상보다 조금 여기고 너는 마음을 타고 안 보이고. 음, 죽음.
왜?
당신 내 있으면 정말 좋아. 어디냐 바람 안 피나 어디냐 바람 안 피라면 와? 바람 안 피라면 왜 아까처럼 아까처럼 그게 하면은 바람 안 피나고 바람 안, 안 피나고 다음 달 내가 고전으로 올려야겠다. 양정 다음 어디고 양정역 다음 어디고 양정 다음 어디야?
부산시청인데.
시청이야?
양정이 다음이 부산시청.
양정 양정역 다음에 그 왜 누나야 그러면?
응. 됐지?
음. 고정
당신 동네잖아.
금사동 사고 나 사고가 났구나.
저기 석계 사거리.
응. 잠시만. 거리 차 거리 도로 거리 차 거리 왕복 거리 왕복 거리 왕복 사시선인데
아니야, 거기 왕, 삼 차선이잖아, 거기. 이 차선인가 삼 차선인가 그렇다 이거.
편도 이차선 편도 이차선
어, 그 왕복 사 차선이다. 이거 미쳤네.
거리 지나가는 거리 지나가는 노선들은 보지.
엄청 막힐 것 같은데, 내 생각에.
이 차 이 차 통과될 거지 이 차 통과될 거지 정리될 거지. 당 당신 찍어야 되잖아. 당신도 당신도 찍어야 되잖아. 어디 근데 상수 사보면 어디 근데 진짜.
이번 정류장은 부산시청입니다. 다음은 연산교차로입니다. This stop is Busan Metropolitan City Hall.
육십오 세 이상 운전자가 스스로 면허증을 반납하시면 선물 교통카드와 어르신 교통사랑카드를 드리는데요. 주소지 관할 행정복지센터와 경찰서, 면허시험장에서 반납하실 수 있습니다.